병원 가볼까요? <laughs> 왜? 안아줘? 안 돼. 위험해서. 대기 중에 잠든 이안이. 응. 볼살 터지겠다. 손 보소.
오른쪽? 오른쪽이요? 응, 먹고 나니까 별거 아니지?
제발.
아, 빠빠이.
아빠 밥 먹은 지 오 분 만에 또 잠온다.
알았다.
아빠 또 잔다.
밥 먹고 나면 자야 돼.
에이, 주사 맞아서 밴드 붙였습니다.
피, 피, 피.
어, 피났다.
나가려고 하니까 눈을 뜨네.
놔두고 나갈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나가, 잘 자, 이안아.
자고 있어. 티비 드라마 보고 올게. 음, 그럼 어, 운다.
빠빠이.
아니, 웃어보자. 깨르르르르 깨르르르르르.
쪼꼬미.
아직 뒤집기도 안 했는데 걷기부터 시작한다. 자, 오른발. 오른발. <laughs> 어, 어, 오른발. 아, 어. <laughs>
아, 정말. 아, 나도 이제 저렇게 맥주 마실 수 있는 거야? 너 한 소리 하지 마라.
이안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해맑게 있는데.
내, 내 본유, 내 모유 먹었을 때 배앓이가 심해가지고.
언제 심했지?
하면서요?
왜, 왜? 이안이 교육 중인 아버님.
이렇게 안 움직이면은 안 울어.
영모가.
봐. 이렇게 움, 서서 움직여줘야 울음 그치고. 이렇게 힘들게 해야 돼? 이게 쉬는 날이가 쉬는 날이고 이게 어? 아빠 옷에 맨날 토만 하고. 여기 와봐. 아빠가 뭘 하고 있는데?
아. 접종 때문에 얼굴이랑 머리만. 내가 샀다. 내 돈 내산.
Flex.
김용목은 안 사주고 내 용돈 내가 나를 위해.
응. 일단 맥주 먼저 한 잔. 이 안에 틀어놓자.
소리.
어? 좀
또. 왜 접겠는데?
한 잔 먹고 들어가자. 싸.
짜릿해.
바로 이 맛이야. 바로 이 맛이야. 자, 이제 제부터 제부 마셔, 마셔대라, 마셔대라.
너무 행복해. 한 입 안 먹죠.
다시 시작.
다시 저 경찰. 안
어, 여기다 줘. 네.
스타트.
뭐. 짠.
참 소감이 어떻습니까? 술.
아, 너무, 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즐거워. 어.
이제 싸우고 있잖아.
나 세팅하고.
지금 우리는 술이 먼저지 세팅이 먼저가. 둘 다.
아, 아니야.
내가 화이트데이 선물 준 건 또 안 찍었지? 쏠랑 먹기만 하고.
화이트데이 선물 그거 뭐였지?
베로로로시.
아, 페로로세, 페로로세 그 세 개짜리.
야, 니는 이만 알사탕도 한 개 안 사줬잖아.
도란나 내가 돈 보내줬잖아.
뭐, 천, 만 원만 보내줬나?
이만 천사백 원. 니는 씨 삼천짜리 그런 뻘랑 사놓고.
음. 아니, 이천이 원짜리거든.
<laughs> 어, 연마나 약간 열이 올라오는데?
안동, 우리
안동 놀러 갔을 때.
수빈 임신했을 때 안동 놀러가서 사놓은 건데 이제 갑니다.
자,
사십 도인데 향 그렇게 안 세다. 사십 도 맞지? 사, 사십오 도인데?
자 넣어봐.
이건 좀 먹기 무섭다.
맞지?
응, 먹어봐.
와, 냄새부터 다른데? 생각보다 엄청 괜찮다.
그런, 연어주 말고 또 뭐 있지? 무튼 그런 것만큼 확 올라오지 않는다. 그래도 부드럽게 확 올라온다.
이건 뭐지? 이름 생각이 안 나. 나도.
고량주.
응, 음.
어, 잠깐만, 뭐 있지?
짠, 찡!
찡. 이게 또 밑에 잤네.
이렇게 했었지.
미,
하트.
이거지. 이게 소리 찡.
오랜만에 찡, 찡.
우리 그거였는데.
어, 우리 맨날.
와. 아, 좋네. 아, 좋다. 안동 소주.
음.
맞다.
한 달 지났다.
안, 안동 소주.
안동소 사십오 도짜리 한번 한 잔 해.
또 먹었다고?
네. 맥주도 먹고 소맥 먹고 지금 저 사십오 도짜리 먹고.
김수민 눈웃음 찾았네. 그 눈웃음 못 본 것 같은데. 미쳤다. 맛있나?
너무 행복하다.
한 달에 집들이 예약하자. 집들이 예약하자.
아, 얘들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 이제, 이제 소주 시작할 거다.
그거 저거 다 먹었나?
아니, 아니.
아니, 저거는 한 잔만.
저거는 한 잔씩만.
아, 지금 이, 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어.
아, 맞다. 어, 생선 술 처음 먹어보는 사람
<laughs> 같이 한 잔 하자.
있어봐.
<laughs> 오, 불랑사도 났어?
일단 온라인 집들이 먼저 하자. 온라인 집들이 먼저.
아, 우리 쇼.
어, 보여줘, 보여줘. 오! 야, 색깔 잘 골랐네.
우와. 야, 한 달에 집들이 축하한다.
한 달에 집들이.
축하한다.
짠!
아. 미안하다, 니가 먹어서 미안하다.
응?
얘도 맛있게 먹어라.
안녕.
야, 야, 아! 마지막 잔 한번 하자.
어, 짠. 아, 슬프다. 아, 이렇게 짠해야 되다니. 아. 엄마 아빠 집에서 가져온 우리의 술.
이 차의 꽃 김우전 아닙니까? 김 김치 우동 전골.
김우전 아닙니까? 김우전. 투다리 김우전 아닙니까?
투다리 김치 우동 전골.
아휴, 굉장하지.
투다리 김우전.
투다리 김우전.
혹시 지금 이거 끊기 하신 건가요? 오늘 성공.
나 술이 안 취한 걸 못 먹어.
그게 취한 거다.
아니 나 진짜 진심으로 약간 이 기분으로 계속 갈 것 같은 그런 기분 알지?
어. 아니야.
술이 잘 들어가 있는 기분.
그게 취한 거다.
<clears throat> 그런가? 안녕.
이렇게 해야 되나?
나 커피 마신다. 커피도 마신다. 음.
아이고, 김 사장님. 밤새 많이 피곤하셨는가 봐, 예. 이거 깼습니까?
이안님 오십 일 촬영하러 가는 중. 기분이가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아이고, 목대. 아이고, 목대, 아이고, 목대, 아이고, 목대. 아유, 다 끝났어. 일단 해놓고 빨리 엄마한테 맛있는 밥 달라 하자.
혼자 또 먹으니까 좋네.
오늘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걸 안 먹을래 했는데 먹겠노. 육아가 보통 일이 아니다.
오늘은 인정. 근데 혼자 다 해가지고. 아니, 웃어 또? 응? 보이? 보이? 아. 보이? 보이?
삼단책이! 이한이한테 유익한 책이 뭐가 있지?
<laughs> 게임하고 있었잖아요.
이게 이, 이한이한테 읽어주면 좋은 책이 뭐가 있을까 찾고 있었는데.
네? 짠! 이 차 흑맥 소맥, 흑소맥.
흑소맥 이랑 돼지국밥.
이건 꼬막이랑 고동 비빔밥이랑 돼지국밥이랑 율무랑.
저 내, 내장국밥이더라.
아, 내장국밥이야? 오, 그럼 내 스타일인데?
내장이 별로 없긴 하지만.
육퇴.
찡. 어, 내일 이렇게 먹자.
<laughs> 내일은 육회.
별로 안 시원하다.
별로 못 줘요.
음.
소맥 맛이 별로 안 난다. 흑맥이 더. 흑맥에는 역시 위스키. 빠빠이.
존맛.
아, 첫 외출은 아니고 첫 산책. 해가 쨍쨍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안아, 산책하니까 어때?
표정이 어떤데? 안 보인다.
어, 표정은 딱히 좋진 않아. <laughs> 얼마 안 가서 잠들어 버린 이안. 이안이 아빠는 뭐 하는지 볼까요?
어, 놀래라. 왜?
그냥 찍는 거지 뭐.
뭐, 일, 일상인데 뭐 특별한 거라고.
<laughs>
아, 그래.
맨날 이렇게 이런 걸 보면서 <laughs> 설거지를 하는.
이런 거, 이거 안 보면 시간이 안 간다.
육퇴
박영규가 그렇게 좋아하는 깐풍기 얼마나 맛있는가 먹어보자.
테라를 마십니다.
어씨.
이 이성균이냐? 어. 어, 이제 멈추겠다. 봐라.
오. 나도 이제 남은, 남은 거 다 따면 되겠다.
음, 딱 내가 어? 누구 딸인데?
투다리 딸. 진로의 딸이가.
어, 진로의 딸.
오늘은 깐풍기 한 잔.
딱 한 잔만 먹고 우리는 끝.
응, 한 병이지, 이건.
이거 한 잔이지. 이거랑 이것만 사오랬는데 많이도 사온 김영모. 난 기분이 좋지요.
Hi.
Hi. <laughs> 이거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자, 다시 해보자.
음.
자, 목에 힘 주고. <laughs> 목에 힘 주고.
<laughs> 할 수 있어!
자, 저 눈, 눈, 이거 봅시다.
김희연 이거 봐봐. 김희연 이거 봐봐. 이거 뭐야? 김희연 좋아하는 카메라. 어, 연아 여기 여기. 짜잔. 오늘은 위스키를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먹고 싶은 멍게 비빔밥.
아, 멍게 비빔밥, 소라, 오징어, 김.
한치.
아, 한치야.
음.
아, 냄새, 멍게 냄새 쩐다. 어때?
음.
미쳤어?
어, 순간 통영인 줄 알았다. 진짜. 밥만 먹, 밥만 먹어볼게.
응. 우후.
와, 푹 내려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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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쓰리다.
느껴지나? 네 장기가 어디 있는지.
아, 나 이, 자, 이런 건 안 맞는 것 같다. 너무 속쓰리다. 아. 자,
그 정도는 아닌데.
난 양주랑 내가 안 맞다. 너무 항상 먹을 때마다.
음.
이 차는
이건 이 차는 롱반.
롱반. 어, 나오지도 않는데 소리 보자.
와, <laughs> 소리부터 다르다.
<laughs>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색깔이 약간.
두, 두껍. 난, 난 역시 두껍.
얘는 역시, 넌 역시 소주지. 안녕. 오늘도 진류가.
한 잔.
어, 오른손잡이인가요? 손을 꽉 쥐고 있네. 아, 아이고. 이안이는 오른손잡이인가봐요. 아, 귀여워. <laughs> 아. 오늘의 저녁 메뉴를 보러 가볼까요? 이동.
미나리 김치전.
미나리 김치전. 역대급 맛있을 것 같다. 냄새 미쳤어.
쌍후라이팬. 요리사님. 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야 막걸리를 빨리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너무 맛있다. 이게 빵가루가 히트였나요?
아, 그러면 하면 안 된다고.
아. <laughs> 알려주면 안 되는 거야. 비밀이야. 비밀의 레시피였네. 맛있겠쥬. 막걸리는 이건 내가 좋아하는 북면 막걸리. 내 최애 영탁 국순당도 사왔네. 나는 이거 제일 좋아하는. 어이? 씻으러 가볼까요? 씻어볼까요? 씻어냈네 해볼까요? <laughs> 바닥바닥바닥 바닥바닥바닥. 육 점 이 킬로그램 김이안.
이안이 채워놓고 이 차. 일 차는 김치전, 이 차는 육회 육사시미입니다.
나는 팅크레이.
음, 음, 아, 기분 좋아. 에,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밥 먹어서 기분 좋아요.
<laughs>
음.
헤이. <laughs> 눈웃음쟁이. 어.
육십 일부터 시작하면 되지. 어.
어, 안녕 해주세요.
안녕 해봐.
어.
어?
안녕 해봐, 안녕. 어. 피카츄랑 친구 해줘, 이안아. 어휴. 어. 어휴. 에? 에? 엉덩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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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은 김우전 육퇴 후 저녁. 과 소고기, 갈비살, 몽반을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연목이는 진빔에 맥주, 맥주.
진빔에 맥주. 맥주. 진맥.
영목아!